아, 어? 가윤이 언니랑 연아 언니 자나? 아, 자나 보다. 아, 근데 아직 밤이네? 아, 그래도 난 마라탕 시켜 먹어야 되겠다. 몰래. 히히, 마라탕 시켜야지. 여보세요? 아, 거기 마라탕 집인가요? 저 마라탕 재료 머시기 거시기 머시기 거시기 넣어주시고요. 좀 큰 걸로 해주고요, 재료를. 그리고 마라탕 0.5단계로 시켜주시고요. 그리고 좀 빨리 부탁드려요. 그리고 나서 문 앞에 띵동 하지 말고 조용히 갖다 주세요. 왜냐면 저 몰래 시켰기 때문이에요. 좀 조용히 갖다 주시고요. 빨리 만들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배달 주문이 시작했습니다. 띵동댕동. 아, 근데 진짜 가윤이 언니랑 연아 언니 자나? 한번 보고 올까? 아, 아니야. 그냥 들킬까봐. 아, 그냥 안 보고 와야 되겠다. 근데 여러분들 조용히 해주세요. 알겠죠? 카메라 조금 올려주세요. 네, 지금 저기서 자고 있어요. 조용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세요. 아, 피곤해. 얘, 지금 아니, 지금 아침 아니네? 지금 밤이구나. 어, 근데 연아야, 너 뭐해?
나 방금 일어났지.
방금 일어나서 뭐 하고 있었어?
너가 좋아하는 신라면 끓이고 있었지.
아, 역시 내 말 잘하네. 나 신라면 좋아하지, 당연히.
아, 유삐가 아까 잘 자고 있던데.
아, 그래? 아, 진짜 잘 자고 있네?
그래도 일부러 어쩐지 벗고 있더라.
너무 잘 자고 있네. 한번 찍어볼게. 유삐는 원래 눈이 저래요. 눈을 감을 수가 없어요. 알겠죠? 오해, 오해 아니. 휴대폰 좀 치워줘야 되겠다. 좀 착하니까. 이거. 아, 그리고 1분도 왜 안 듣고 있어. 추울 텐데 지금 날씨가 되게 춥거든요. 나도 같이 끓이자. 아, 오케이, 나 그럼 먹을게.
아니, 언니가 먹고. 아니, 이 뚜껑 열고 먹고 있어.
우리 이제 자러 가자.
그래.
아, 근데 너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가지고 라면을 끓이고 있었니? 빨리 누워. 빨리 누워. 자자.
네.
자자. 안녕.
안녕.
저희는 내일 볼게요. 아, 오늘 유삐가 뭐 이상한 거 한 일이 없었죠? 믿고 있을게요. 빠이빠이.
빠이빠이. 안녕.
안녕. 저 이제 잘게요. 하나, 둘, 셋, 뿅. 제 마라탕 왔네? 가봐야 되겠다.
아, 마라탕 왔었네? 어, 아, 아직 안 왔네? 어, 지금 엘리베이터 움직이고 있구나. 아, 좀 더 자야 되겠다. 이제 왔겠지? 나가봐야 되겠다. 자, 어? 마라탕이 왔다. 아, 이제 먹어야지. 아, 역시 마라탕이 맛있어. 어, 근데 많이 안 맵네. 아, 내가 0.5단계라 시켜가지고 많이 안 맵구나. 어, 이제 입에 묻었어. 이제 양치하고 자야 되겠다. 아, 이제 양치도 다 했으니까 자야 되겠다.